그리고 여기 또 주간아 또 원조 엠씨분이 계시기 때문에 예.
아, 우리 또
다 보고 있어요.
예. 예, 예, 예.
주간 아이돌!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저도.
보고 있습니다, 제가.
예. 네. 제가 또 유난히
힘들죠?
네.
네.
아닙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네, 화이팅! 화이팅입니다.
예. 자.
소속사 걸그룹 말고 다른 걸그룹의 안무 같은 거를 좀 따라해 보신 적 있습니까 혹시?
예.
제가 제가 외우는 건 없지만 하니 양 하는 걸 보고 따라하는 게
예.
아, 그거 좋네요.
아니 보고 따라해 보고.
아, 그러면 이엑스아이디 그다음에 핫핑크 이런 거 한번 하면
아, 위아래.
위아래 좋다,
해보신다고 하니까. 왜냐면 또 그냥 스피딩, 스피딩 빠르니까.
자, 하니의 위아래.
그러면 우리 하니 동작을 한번 보고 그대로 한번 하는 걸 한번 봅시다.
네. 우리 위아래.
네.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역시 내 동생 역시.
어렵다.
이거 근데 벌써 입력되셨죠?
뭐 정확하게 못할 것 같은데.
네. 그럼 이번에는 이번에는 이제 둘이 서서 같이 하는 거야?
본인의 느낌이 있으니까.
어, 너도 해야지. 뭐 하는 거야? 같이 해야지. 뭐 하는 거야? 어, 그럼. 어, 자, 비교해야지 그래. 자. 오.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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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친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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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잠깐만. 형, 집에서 직캠 보고 연습하신 거 아니에요? 이렇게 잘한다고
아니에요?
지난번에 나오셨을 때 K 씨가 희철 씨의 심장을 그렇게 뛰게 만들었습니다.
저기 저기 저 친구가 저기 별명이 있잖아요.
네, 애교 노동자.
애교 노동자.
아니, 저 너무 궁금해요.
아, 안 봤어요?
네.
한 번 더?
아니, 아니, 너무 실제로 보고 싶어요, 그 애교를.
노래만 불렀어요.
그러면 우리 K 애교 한번 우리 하니 언니를 위해서 한번 해줄래요?
네, 하니 언니.
하니를 보고, 하니를 보고.
가서 해주세요.
네, 가서 오세요.
영광입니다.
그럼 내가 여기서 했어.
네, 갈게요.
예.
어, 어. 있잖아 내가 하니 언니 좋아해. 있잖아 내가 하니 언니 좋아해. 있잖아 내가 언니 좋아해. 나 안 좋아해줄 거예요? 나 안 좋아해줄 거예요?
자, 너 새 멤버니? 너도 한번 해봐.
네, 안녕하세요.
어.
나를
어때? 어땠어요?
냄새도 너무 좋고.
향도. 뭔 냄새가 났어?
무슨 냄새가?
꽃향기랄까?
아, 진짜?
애기 냄새 같은 느낌.
새싹 비빔밥 먹고 왔니?
자, 그리고 우리 또 주간 아이돌이 또 삼 엠씨 체제가 되고 나서 첫 방문인데 네.
네.
오늘 특별히 설레는 한 분이 계시다고 합니다.
누구요? 어, 지혜가?
어, 네, 저요.
왜?
제가 옛날에 인터뷰에서 하니 선배님을 가장 친해지고 싶은 멤버로.
아, 진짜?
잠깐, 나이가 어떻게 되죠? 우리
저는 이제 스물네 살.
우리 하니 씨는?
스물다섯 살.
아, 둘이 한 살 친구네. 그럼 둘이 둘, 둘만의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리 와봐요. 이리 와서 둘이 손을 맞잡고 평소에 마음에 담아뒀던 그런 얘기를 한번 해봅시다. 평소에 그렇게 친해지고 싶었으니까 지혜야, 먼저 말 꺼내봐.
언니 너무 팬이에요. <laughs>
받아줘.
어떡해.
아, 어, 음.
서로 마주보고. 어.
아, 어, 음. 그동안 어, 잘 보고 있었어요. 어, 저도 정말 팬이고요.
반말해야지. 동생이니까 잘 보고 있었어.
아, 얘가 말을 절대 못 놓는 성격인데 한번 놔봐요, 그래도. 잘 보고 있다, 이렇게 멋있게.
지혜야, 지혜야, 하나, 둘, 셋.
지혜야. 지혜야.
내가 왜 설레? 아니, 같은 남잔데 내가 떨리지?
어, 어.
아, 미안합니다. 아, 그래요. 또 맞을 뻔했네.
항상 응원하고 어, 친하게 지내자.
어, 멋있다. 어, 완전 식구. 우리 레드벨벳 슬기 씨랑 또 연락을 했는데 슬기 씨도 오마이걸 엄청 좋아한다고.
잠시만요. 제가 그래서 제가 제 다이어리에 놓고 다니는 아린 씨인데
어. 누구예요? 누구 캐릭터?
아, 오, 진짜로.
아린이.
저희한테 그
야, 아린, 아린 씨 어디 있어요? 아린 씨 사진, 사진, 사진 어디 사진 사람 어디 있지? 어, 사진 어디 있어? 사진 속에. 어디 있는 거야? 에이, 아, 우리 막내 아린 씨가.
네. 그래서 오늘 여기다 사인 받아갈 거예요.
지금 그럼 일단 얘기하기 전에 우리 지금 직접 증거로 사인을 할 수가 있나요, 현장에서?
사인펜 있네, 사인펜.
어, 진짜?
아린, 아린 씨가.
아, 저희가 받아야죠.
우와. 야, 이 진짜 하니 씨가 갖고 온 겁니다. 자, 우리 사진 속에 우리 아린 씨가 사인을, 아린 씨가.
여기.
아, 그래, 그래. 아,
아린이가, 아린이가 뭐 하니님 하든지 뭐 해서 본인이 하고 싶은 메시지를 담아보세요.
여기, 자.
우와.
이 카드는 씨디 안에 들어가 있는 거죠, 랜덤으로.
네.
어, 이거 다 아린이 전화번호 없나?
아니, 핸드폰이 없어요.
아, 그래? 그러면은 메일 주소 알려줘요. 어, 메일 주소 받아.
원래
야, 진짜 적으면 진짜 안 적어도 돼. 어, 얘 너무 귀엽다, 진짜. 진짜 이메일 땡땡하고. 음, 그래, 이따가 진짜 와.
뭐라고 썼어요?
여기 너무 이쁜 하니 선배님. 야, 이렇게. 아, 축하합니다.